어, 지난 한 해 동안 돌이켜 생각해 볼 때 크고 작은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모든 것을 능히 감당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도리어 협력하여 유익하게 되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모두 경험할 수 있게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물심양면으로 협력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단원 여러분들에게 심심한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어, 한 가지 격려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저 한 달 동안 제가 동부에 출장을 다녀왔는데 찬양단 내에 크고 작은 여러 이야기거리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참 안타까운 마음으로 우리 모두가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베르자예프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고난을 당한다. 내가 아프다. 고로 나는 있다. 나의 존재는 아픔을 통해서만이 드러나고 성숙해져 나갈 수 있습니다. 제가 왼쪽 충치로 지금 고생을 하고 있어요. 그전에는 제가 이가 있는지도 몰랐는데 이거 지금 막 고통스러워요. 얘기하는 것도 힘들어요. 비로소 아, 내가 이가 있구나라는 것을 제가 알았어요. 아픔을 통해서만이 그 존재는 나타납니다. 찬양하도록 우리를 지어주신 하나님.
아멘.
그래서 우리의 존재는 크고 작은 사건들을 통해서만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우지무라 칸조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고난이여 오라, 내가 너를 환영한다. 라는 이런 유명한 말도 남겼습니다. 어, 십삼 대 새로 출범하면서부터 아마 호된 홍역을 치르는 것 같습니다. 이게 우리가 다 감사해야 할 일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더 성숙해질 수 있음을 우리는 확신합니다.
아멘.
그래서 보다 더 고양된 그런 우리 찬양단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동안 한 해 동안 협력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